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심쿵 남사친 2부. 에이미, 너 혹시 이든이한테 관심 있어? 어? 어, 조금. 뭐? 에이미가 최이든을 좋아한다고? 야, 대박. 에이미가 이든이한테 관심 있대. 그러게. 에이미 진짜 남자 번호는 없다. 좋아할 애가 없어서 최이든을 좋아하냐? 야, 이러다 둘이 사귀는 거 아니야? 뭐? 누가 누구랑? 누구긴 에이미랑 이든이랑 사귀는 거 아니냐고. 야, 둘이 1도 안 어울려. 그리고 만약 둘이 커플돼도 최이든 바로 차인다에 10,000원 건다. 치, 설마 너 지금 질투하는 건 아니지? 질투는 무슨, 누가 질투를 한다 그래. 에이, 질투하는 것 같은데? 남사친 뺏긴다고 생각하니까 기분 별로야? 아, 그런 거 아니야. 이든이한테 여자친구? 그것도 우리 반 에이미랑? 최이든한테 여자친구라니. 그런 건 한 번도 생각 안 해봤는데. 아, 수업 끝났다. 우리 매점 갈래? 그래. 어? 이든이 왔다. 에이미, 책 빌려줘서 고마워. 어? 내 이름 어떻게 알았어? 책에 쓰여있던데 너 글씨도 엄청 잘 쓰더라. <laughs> 그래? 다음에 또 빌려도 돼? 김그린은 빌릴 때마다 맨날 성질만 내서. 그럼 또 빌려줄게. 고마워. 야, 김그린! 치사해서 이제 너한테 책 안 빌릴 거다. 치, 뭐래? 세리야, 가자. 너 어디 가냐? 매점 가지? 어딜 가든 뭔 상관이야. 야, 너 다이어트 한다더니 매점 가냐? 그러니까 네가 살을 못 빼는 거야. 이게? 너 따라오지 마. 야, 나도 배고픈데 같이 가. 따라오지 말라고 했다. 둘이 진짜 친한가 보네. 아, 진짜 최이든 내 빵 또 뺏어 먹었어. 그린아, 이든이는 어떤 스타일 좋아해? 어? 넌 이든이랑 친하니까 이든이에 대해서 잘 알 거 아니야. 그렇긴 하지. 근데 걘 축구만 좋아하지. 여자한테는 관심 없어. 그래? 어. 근데 너 진짜 이든이 좋아해? 어? 어, 귀엽잖아. <laughs> 최이든이 귀엽다고? 어, 내 스타일이야. 그린아, 나 이든이랑 잘 되게 도와줄래? 나보고 도와달라고? 응, 너랑 친하잖아. 일단 이든이한테 나 어떻냐고 지나가는 말로 한번 물어봐줘. 어? 알았어. 오늘 가면서 물어볼게. <laughs> 고마워.
오늘도 저녁에 축구할 거니까 운동할 거면 이따 나와. 어, 알았어. 근데 우리 반의 에이미 말이야. 걔 어때? 에이미? 아까 책 빌려줬던 애? 어. 착하던데. 거기다 얼굴도 예쁘고. 걔 우리 반에서도 인기 많더라. 만약에 에이미가 너한테 고백하면 너 어떡할 거야? 에이미가 나한테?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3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